러셀 콘웰의 부의 길에 올라서라는 미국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연설가이자 교육자, 목사, 사업가로 평가받는 인물의 작품입니다. 콘웰은 매사추세츠주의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나 남북전쟁에 참전한 후 법학을 공부하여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이후 저널리스트, 목사, 교육자로 활동하며 다양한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템플 대학교를 설립한 것으로 가난한 청년들도 교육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부의 길에 올라서라는 그가 평생에 걸쳐 육천 회 이상 강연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 작품입니다. 이 책의 핵심 메시지는 기회는 멀리 있지 않다, 바로 당신이 서 있는 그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콘웰은 진짜 다이아몬드를 찾아 먼 곳을 헤매다 죽은 한 페르시아 농부의 이야기를 통해 사람들이 가까이 있는 기회를 놓치고 먼 곳에 신기루를 좇는 어리석음을 경고했습니다. 러셀 콘웰의 부의 길에 올라서라는 그가 젊은 시절 유프라테스 강을 따라 여행하던 중 들은 한 이야기에서 시작됩니다. 바그다드에서 만난 아랍 가이드가 들려준 고대 페르시아 농부 알리 하펫의 이야기는 콘웰의 인생관을 완전히 바꿔놓았고 이후 그의 평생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알리 하펫은 유프라테스 강 근처에서 농사를 지으며 평온하게 살아가던 농부였습니다. 그의 농장은 비옥했고 가족들은 행복했으며 부족함 없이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한 승려가 찾아와 다이아몬드의 신비로운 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승려는 다이아몬드가 얼마나 귀중한지, 다이아몬드 하나만 있어도 온 나라를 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알리 하펫은 더 이상 자신의 농장에 만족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밤마다 다이아몬드 꿈에 시달렸고 결국 자신의 농장을 팔고 다이아몬드를 찾아 세계 곳곳을 헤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팔레스타인, 유럽을 거쳐 스페인까지 갔지만 다이아몬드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돈이 떨어지고 절망에 빠진 그는 결국 바르셀로나의 한 파도에 몸을 던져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한편 알리 하펫의 농장을 산 새 주인은 어느 날 뒷마당 개울에서 이상한 돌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 돌은 햇빛에 반사되어 아름답게 빛났습니다. 그는 그저 예쁜 돌이라고 생각하고 벽난로 위에 장식으로 올려두었습니다. 며칠 후 그 승려가 다시 찾아왔다가 그 돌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이아몬드 원석이었습니다. 알리 하펫의 농장, 특히 뒷마당 개울은 세계에서 가장 풍부한 다이아몬드 광산 중 하나였던 것입니다. 콘웰은 알리 하펫의 이야기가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현대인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이라고 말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멀리 있는 것만 바라보며 인생을 낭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당시 미국 사회의 현실을 예로 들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고향을 떠나 큰 도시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도시에 가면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믿었지만 실제로는 고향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기회들이 널려 있었다는 것이 코넬의 주장이었습니다. 코넬은 필라델피아에서 만난 한 청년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 청년은 펜실베이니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지만 그곳에는 기회가 없다며 필라델피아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필라델피아에서 그는 단순한 점원일밖에 찾을 수 없었습니다. 반면 그가 떠나온 고향에서는 그의 아버지가 시작한 작은 상점이 지역 최대 상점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 청년이 고향에 머물렀다면 그 사업을 물려받아 훨씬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현재 상황에 불만을 가지고 다른 곳, 다른 직업, 다른 환경에서 답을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회는 대부분 자신이 이미 익숙한 환경과 분야에 숨겨져 있습니다. 코넬은 자신이 살던 매사추세츠주의 작은 마을 사례들을 통해 이 점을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그 지역에는 평범한 농부들이 석유를 발견하여 큰 부를 축적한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이들은 멀리 텍사스나 펜실베이니아까지 가서 석유를 찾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바로 자신들의 농장 땅 밑에 석유가 묻혀 있었던 것입니다. 한 농부는 수십 년간 우물에서 이상한 기름기가 도는 물을 길어 마셨습니다. 그는 그저 물맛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지질학자가 그 물을 분석해보니 상당한 양의 석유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 농부의 농장은 훗날 지역 최대의 석유 공급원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채석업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한 농부는 밭을 갈다가 자꾸 돌에 쟁기가 걸려 화가 났습니다. 그는 매년 그 돌들을 캐내어 밭 가장자리에 쌓아두었습니다. 어느 날 도시에서 온 사업가가 그 돌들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돌들은 건축용 고급 화강암이었던 것입니다. 그 농부는 결국 농사 대신 채석업을 시작하여 큰 부를 축적했습니다. 코넬은 지역적 기회뿐만 아니라 직업적 기회에 대해서도 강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현재 직업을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만 생각하고 진정한 기회는 다른 곳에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어떤 직업이든 그 안에는 무한한 성장과 발전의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코넬은 기회를 발견하는 가장 중요한 능력이 관찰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일 똑같은 일상을 보내면서도 그 속에 숨겨진 변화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예리한 관찰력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코넬은 꾸준함의 힘을 복리 효과에 비유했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개선하고 발전시켜 나간다면 시간이 흐를수록 그 효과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한 농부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농부는 매년 자신의 농장에서 가장 좋은 씨앗을 골라 다음 해에 심었습니다. 이 과정을 수십 년간 반복한 결과 그의 농장에서 나는 작물은 지역에서 가장 품질이 좋았고 다른 농부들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팔 수 있었습니다. 그는 특별한 기술이나 비밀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단지 꾸준히 개선해 나갔을 뿐이었습니다. 이는 개인의 성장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기술을 개선하고 인맥을 넓혀간다면 몇 년 후에는 놀라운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즉각적인 결과를 원하지만 진정한 성공은 꾸준한 노력의 축적에서 나옵니다. 코넬은 성실함이 단순히 개인의 발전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신뢰는 모든 사업과 인간관계의 기초이며 이것 없이는 지속적인 성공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그는 한 상인의 이야기를 예로 들었습니다. 그 상인은 작은 잡화점을 운영했는데 항상 정확한 무게로 물건을 팔고 약속한 시간에 물건을 배달하며 불량품이 있으면 즉시 교환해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단골 손님이 몇 명 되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성실함이 알려지자 멀리서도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결국 그는 지역에서 가장 큰 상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신뢰는 하루아침에 쌓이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작은 약속들을 지키고 일관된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원칙을 지킬 때 비로소 쌓입니다. 하지만 한 번 쌓인 신뢰는 그 어떤 광고나 마케팅보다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코넬이 살던 시대에는 부에 대한 상반된 시각들이 존재했습니다. 한편으로는 급속한 산업화로 인해 거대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 나타났고, 다른 한편으로는 부를 죄악시하는 종교적 도덕적 관점도 강했습니다. 코넬은 이러한 이분법적 사고를 극복하고 부에 대한 균형 잡힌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부 자체가 선하거나 악한 것이 아니라 부를 어떻게 얻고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얻은 부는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 도움이 됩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세금을 많이 내며 자선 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코넬은 자신의 경험을 예로 들었습니다. 그가 템플 대학교를 설립할 수 있었던 것도 강연을 통해 축적한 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가 부를 추구하지 않았다면 수많은 가난한 학생들에게 교육 기회를 제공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개인의 부는 사회적 선을 실현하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넬은 아무렇게나 부를 축적해도 된다고 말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정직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해를 끼치면서 얻은 부는 결국 오래가지 못하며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해롭습니다. 그는 정직한 사업가와 부정직한 사업가의 대조적인 사례들을 제시했습니다. 정직한 사업가는 단기간에는 손해를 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고객들의 신뢰를 얻어 더 큰 성공을 거둡니다. 반면 부정직한 방법으로 일시적인 이익을 얻은 사업가는 결국 신뢰를 잃고 실패하게 됩니다. 코넬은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 사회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선활동에 참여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부를 사회 발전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활용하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는 앤드루 카네기의 사례를 자주 언급했습니다. 카네기는 강철 산업으로 막대한 부를 축적한 후 그 부를 도서관 건립에 사용했습니다. 전 세계에 수천 개의 도서관을 건립하여 많은 사람들이 지식에 접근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선을 넘어서 사회 전체의 교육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코넬은 교육이 성공의 핵심 요소라고 믿었지만 단순히 이론적 지식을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 교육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가 템플 대학교를 설립할 때도 이러한 철학을 바탕으로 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대학들은 고전 교육에 치중하여 라틴어, 그리스어, 철학 등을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교육은 교양에는 도움이 되었지만 실제 직업 생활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코넬은 이러한 교육 시스템의 한계를 보고 학생들이 졸업 후 바로 사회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 기술을 가르치는 대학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템플 대학교는 야간 수업을 통해 낮에 일하는 노동자들도 교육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상업공학, 의학 등 실용적인 분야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학생들은 이론뿐만 아니라 실습을 통해 실제 업무에 필요한 기술을 익혔습니다. 코넬은 학교 교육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평생에 걸쳐 계속 배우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급변하는 산업 환경에서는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지속적으로 습득해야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예로 들었습니다. 그는 원래 변호사였지만 시대의 변화에 따라 저널리스트, 목사, 교육자, 사업가 등 다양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각각의 새로운 역할을 맡을 때마다 그는 열심히 공부하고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가 성공적으로 여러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었던 것은 끊임없이 배우려는 자세 때문이었습니다. 코넬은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리더십 개념이었습니다. 전통적으로 리더는 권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는 존재로 여겨졌지만 코넬은 반대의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운영했던 교회에서의 경험을 예로 들었습니다. 목사로서 그의 역할은 교인들에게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적 성장을 돕는 것이었습니다.
교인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필요한 조언을 해주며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 그의 주된 업무였습니다. 이러한 섬김의 자세 때문에 교인들은 그를 진심으로 존경했고, 교회는 지역에서 가장 큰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콘웰은 성공하는 리더의 또 다른 특징이 인재를 키우는 능력이라고 보았습니다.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지만 유능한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다면 훨씬 큰 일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는 템플 대학교에서 많은 제자들을 키웠고, 이들 중 상당수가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콘웰은 이를 자신의 가장 큰 성취 중 하나로 여겼습니다. 개인적인 부나 명성보다도 다른 사람들의 성장을 도운 것에 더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콘웰이 살던 시대는 급격한 변화의 시대였습니다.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로의 전환, 교통과 통신의 발달, 도시화의 진행 등 사회 전반에 걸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일찍 포착하고 적응한 사람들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콘웰은 철도의 발달이 가져올 변화를 예견한 사업가들의 이야기를 자주 들려주었습니다. 철도가 놓이면 그 주변 지역의 땅값이 오르고 새로운 상업 중심지가 형성된다는 것을 미리 파악한 사람들은 미리 땅을 사두어 큰 이익을 얻었습니다. 또한 철도역 근처에 호텔이나 상점을 열어 여행객들을 대상으로 사업을 시작한 사람들도 성공했습니다. 전신의 발달도 새로운 기회를 창출했습니다. 정보가 빠르게 전달될 수 있게 되면서 원거리 거래가 가능해졌고, 이를 활용한 새로운 형태의 사업들이 나타났습니다. 주식거래, 상품거래, 신문업 등이 급속히 발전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기회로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위협으로 인식하고 기존 방식을 고수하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변화를 새로운 기회로 봅니다. 콘웰은 단순히 현재의 변화에 적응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미래를 내다보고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폭넓은 시야와 깊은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그는 젊은 사업가들에게 다양한 분야의 발전 동향을 관찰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과학기술의 발전, 사회제도의 변화, 인구 구조의 변화, 소비 패턴의 변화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면 미래의 기회를 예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농촌에서 도시로 이주하는 인구가 늘어났습니다. 이는 도시의 주택 수요 증가, 농촌의 노동력 부족, 음식 공급 체계의 변화 등 다양한 파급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미리 예견한 사람들은 부동산업, 농업, 기계화, 식품 가공업 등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콘웰은 미국이 점차 국제적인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는 상황에서 글로벌 시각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국내 시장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계 시장의 동향도 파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당시 미국이 유럽으로부터 많은 것을 수입하고 있지만 점차 미국 제품의 품질이 향상되면서 수출 기회도 늘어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농산물과 공업 제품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시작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그는 젊은 사업가들에게 국제무역에 관심을 가지라고 조언했습니다. 언어 능력을 기르고 다른 나라의 문화와 관습을 이해하며 국제적인 인맥을 쌓는 것이 미래의 큰 자산이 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콘웰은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그것을 실제로 실행에 옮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훌륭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지만 실행하지 않아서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는 자신이 만난 한 발명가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발명가는 매우 창의적이어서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것에만 만족하고 실제로 제품을 만들거나 사업화하는 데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결국 그의 많은 아이디어들이 다른 사람들에 의해 실현되어 큰 성공을 거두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반면 성공하는 사람들은 완벽하지 않은 아이디어라도 일단 실행에 옮기고 과정에서 개선해 나갑니다. 시장의 반응을 보고 제품을 수정하고 고객의 피드백을 받아 서비스를 개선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처음의 아이디어는 훨씬 더 나은 형태로 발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행을 주저하는 이유는 완벽하지 않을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질 때까지 기다리다 보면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콘웰은 완벽한 조건은 절대 오지 않으며 불완전한 상황에서도 시작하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대학교 설립 경험을 예로 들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충분한 자금도 없었고 적절한 건물도 없었으며 교수진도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일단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집 지하실에서 몇 명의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으로 시작했지만 점차 규모를 키워나갔습니다. 만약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질 때까지 기다렸다면 대학교는 영원히 설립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시작하는 용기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에서 나옵니다. 실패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성공을 위한 과정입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개선하면서 점차 성공에 가까워집니다. 콘웰은 한 번 시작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장은 계속 변하고 고객의 요구도 변하며 경쟁 환경도 변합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혁신하고 개선해야 합니다. 그는 한 제조업체의 사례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회사는 처음에는 단순한 농기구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농부들의 요구가 변화했고 더 효율적이고 편리한 농기구를 원했습니다. 회사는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지속적으로 제품을 개선했습니다. 새로운 재료를 사용하고 설계를 개선하며 부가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회사는 업계 선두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개선의 핵심은 고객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고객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점에서 불만을 가지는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경쟁사의 동향도 주시하면서 자신의 경쟁 우위를 유지하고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 코넬의 부의 길에 올라서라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 아닙니다. 진정한 부란 물질적 풍요뿐만 아니라 정신적 만족, 사회적 기여, 개인적 성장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알리 하펫의 이야기로 돌아가면 그의 진짜 문제는 다이아몬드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는 비옥한 농장, 사랑하는 가족, 평온한 삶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것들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멀리 있는 신기루 같은 부를 좇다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현대인들도 마찬가지 실수를 범하기 쉽습니다. 자신의 현재 직업, 거주 지역, 인간관계 능력 등에 불만을 가지고 다른 곳에서 답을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회는 대부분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제대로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코넬의 메시지는 기회를 기다리지 말고 만들어가라는 것입니다. 다이아몬드는 저절로 빛나지 않습니다. 원석 상태에서는 그냥 평범한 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적절한 가공을 거치면 찬란하게 빛나는 보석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주변의 기회들도 처음에는 평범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찰력과 상상력을 발휘하고 성실한 노력을 기울이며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간다면 그 기회들을 빛나는 성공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코넬은 독자들에게 당장 멀리 가서 새로운 것을 찾지 말고 지금 있는 곳에서 다이아몬드를 찾기 시작하라고 조언합니다. 자신의 일터에서, 거주 지역에서, 일상적인 경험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해보라는 것입니다. 코넬이 제시하는 성공의 척도는 단순히 축적한 부의 양이 아닙니다. 진정한 성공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했는가로 측정됩니다. 개인마다 가진 재능과 능력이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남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개발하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었는가도 중요한 척도입니다. 혼자만의 성공은 진정한 성공이 아닙니다. 자신의 성취가 가족, 직원, 고객, 지역 사회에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도덕적으로 정당한 방법을 사용했는가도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큰 부를 축적했어도 부정직한 방법을 사용했다면 진정한 성공이라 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한 성공을 이루었는가가 중요합니다. 일시적인 성공보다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견고한 기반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콘웰의 부의 길에 올라서라는 십구 세기에 쓰여진 책이지만 그 메시지는 여전히 현재에도 유효합니다. 급변하는 현대사회에서도 기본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까운 곳에서 기회를 찾으며 성실하게 노력하고 도덕적으로 행동하며 다른 사람들과 성과를 나누는 것이 진정한 성공의 길입니다. 우리 모두의 발밑에는 다이아몬드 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본 영상에서 사용된 책의 내용은 저작권법상 공정이용을 목적으로 인용되었습니다. 영상의 핵심 내용은 책 내용의 요약이나 비평이며 원작 전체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저작권 소유자의 요청이 있을 경우 즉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